아무튼 이번 게임은 좀 흥미롭게 지나가네요. 누가 이길려나. 야, 원콤. 오리아나가 베인한테 좀 많이 치이긴 했는데 어차피 킬을 계속 나눠 먹으면서 컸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CS가 좀 딸려 보여도 딜을 충분히 뽑을 만한 사이즈가 나오죠. 아무튼 자이라 잡고 mid 한번 모였다 흩어지고요. 이제 각자 buff 챙기면서 buff 시간 갖고 있고, 아, red를 베인이 먹네요. 그냥. 또 top gank 준비하고 있죠. 곧. 한편 mid
학살 중입니다.
뭐 이렇게 kill이 많이 나. mid에선 베인이 약간 무리를 하다가 상대편 부시 쪽에서 또 따였고요. 그 가운데 지금 top에서 ganking 갔지만 티모벌레 플래시로 살아남았습니다. 그냥 mid 싸움 났죠. 싸움 났죠. 아, 자이라가 몸이 너무 약해요. 확실히. 한 3대 맞고 QR 맞으니까 죽었죠. 이런 식으로 게임 흐름을 시작하면은 승부는 봐야 합니다. 이거 붕대 맞았죠. 역시 스킨 세일! 예, 스킨 세일. 붕대를 맞았죠, 이즈리얼이.
파랑팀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퍼플팀이 이번엔 생각보다 많이 게임 할만하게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국지전 형태로 가서 따이기 시작하면 안 되죠. 지금 퍼플에 비해서 블루팀 같은 경우에는 자기들 궁극기를 모두 쏟아내서 한타를 해야 이길 수 있는 그런 타입이에요.
파랑팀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빨강팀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이제 오리아나도 어느 정도 잘 크고 나니까 베인이 함부로 못하죠, 이제. 역시 요새 이게 유행인가? 아까 그 슈퍼스타일 할 때 GSG랑 막 이런 팀도 봤었는데, 아, 역시 궁극 같이 깔고 싸우면 블루팀 유리하죠.
제압되었습니다. 파랑팀 드래곤을 처치했습니다.
어쨌든 아까도 봤었는데 그쪽 그 사람들도 다 천상계잖아요. 막 2000점 넘는 사람들이잖아요. 근데 그 사람들도 보니까 다 원딜러들이 템을 처음에 브루탈라이저 하나 가고 그 다음에 그 다음에 피바라기를 가더라고요.
지금 보시면은 매운탕님도 아이템 트리 그렇게 가고 있는 거 알 수 있고요. 역시 저게 요새 유행인 것 같네요. 아무래도 도끼까지 만드는 데는 돈이 너무 많이 들어가고 가성비에 brutal까지만 뽑고 뭐 이런 식으로 하는 것 같습니다. 블루팀 봇 듀오 계속 밀고 있죠. 상대편 2차 타워까지 밀어놓고 빠지는 모습이고요. 이거 자이라, 아, 난 또 베인이 상대편인 줄 알았네. 베인이 위쪽에서 내려오길래 깜짝 놀랐네요. 베인과 자이라 다시 모여서 미니언 정리하고 하면서 상대편 봇 쪽에 압박 주고 있고요. 아, 퍼플팀 지금 모였죠. 5명 다 모였습니다. 지금 블루팀에서 top타워 깨고 있는 틈을 타서 퍼플팀 5명 다 모였어요.
빨강팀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top타워 깨진 이상 지금 이 타이밍에 뭔가 이득을 볼 수 있는 행동을 하나 해야 합니다 라고 생각을 했는데 결국 티모가 빠지네요. 그래서 내려오는 길 막기 위해서 버섯을 깝니다. 네, 들어갔죠. 또 붕대 맞았죠? 스킨 세일. 역시 자이라 플래시, 딱 플래시 속박 걸었지만 피했고, 예, 50 들어가려다 말죠. 지금 이즈리얼 없기 때문에 들어가도 딱히 이득 보기가 힘듭니다. 지금 이건 궁을 아껴야 돼요. 궁극 아꼈다가 이즈리얼 살아날 때까지 쓰는 게 낫습니다. 근데 이게 옆에서 들어갔죠. 옆에서 들어가서 잔나가 제대로 밀어내지를 못했어요. 예, 덕분에 안정적으로 티모까지 잡았고요. 오리아나랑 티모 잡았고요. 하지만 역시 좋지 않죠. 지금 좋지 않아요. 좋지 않아요. 이거 못 이깁니다. 못 이깁니다. 이즈리얼이 없는 상태라서 쉽게 이길 만한 싸움이 아니었는데 약간 무리하게 initiating을 건 감이 있어요.
제압되었습니다.
차라리 좀 더 기다렸다가 그냥 이즈리얼 살아난 다음에 해보는 게 어땠을까 하고 생각이 듭니다. 2차 타워 막아야죠. 네, 궁극 사용해서 막아내는 모습이고요. 아, 붕대! 붕대 또 맞았죠. 나 깜짝 놀랐네, 진짜. 누가 보면 붕대가 타겟팅인 줄 알겠어요. 붕대를 그냥 쏘는 족족 맞네, 그냥.
여튼 지금 <clears throat> 어쨌든 지금 현재 싸움 결과가, 방금 약간 블루팀이 무리하게 싸움을 걸긴 했지만 그래도 그렇게 나쁘진 않죠. 글로벌 골드도 현재 약간 앞서가고 있고요. 하지만 퍼플팀에겐 버섯이 있죠. 버섯이. 이 버섯이 후반 승부를 가르는 열쇠가 될 겁니다. 하지만 또 예리하게 핑크 와드 깔고 버섯 제거를 해주고 있죠. 이렇게 버섯 제거할 때 핑크 와드를 아끼지 않고 막 박는 게 좋습니다. 데미지가 생각보다 굉장히 세기 때문에 약간 너프 됐다곤 하지만 이런 식으로 <clears throat> 바론이나 용 같은 오브젝트 앞에 설치를 해놓고서는 전투를 유도하게 되면은 굉장히 이득을 볼 수 있기 때문에. 하지만 티벌 실수했죠. 이건 티벌 실수였어요. 너무 시야 확보 안 된 상황에서 너무 깊숙이 들어갔죠. 하지만 싸움 걸죠. 지금 아까 티모 잡느라 궁극기 빠진 거 확인하고 지금 싸움 겁니다. 퍼플팀. 지금 티모 잡을 때 500도 빠지고 했기 때문에, 그레이브즈 잘 컸어요. 그냥 데미지가 꽤 나오죠. 자이라가 계속 지금 그레이브즈 궁극기에 맞아서 죽고 있는데 좋지 않은 모습입니다. 이거 아무무 따로 들어갔죠. 따로 들어갔죠. 잘못 들어갔죠. 타워를 끼고 너무 무리한 initiating이에요. 하지만 이즈리얼 궁 맞았지만 살아남았고요. 50 도나요? 도나요? 궁극기는 없네요. 궁극기는 없네요. 이렇게 되면은 모르죠, 아직. 하지만 베인이 와서 마무리합니다. 왜 이렇게 무리하게 initiating을 하나 했더니 뒤에서 베인이 오고 있었어요. 막 갑자기 막 앞비전 쓰고 이즈리얼 막 앞비전 이동 딱 쓰고 막 이러길래 왜 이렇게 무리하나 했거든요. 베인을 믿고 있었네요. 베인이 데스도 많지만 지금 킬도 많이 먹었기 때문에 확실히 데미지 면에서는 압도적이죠.
아무튼 덕분에 계속 킬뎃 22대 21 비슷하게 유지되면서 게임 흐르고 있고요. 하지만 지금 라인 컨트롤 쪽에서 블루팀이 좀 더 우위를 보이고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빨간 팀
글로벌 골드가 점점 블루팀 쪽이 많아지고 있죠. 아, 이게 서로 다음 오브젝트는 용을 보려고 하고 있는 것 같은데요. 이거, 아, 버섯! 버섯 밟고 죽을 위기였지만 플래시 써서 버섯 났고요. 하지만 자이라가 플래시 쓰게 되면서 지금 조금 좋지 않죠. 이렇게 되면은 자이라가 속박이나 궁극기를 원하는데 깔 수 없고 자기 앞에 쪽으로 깔아야 되는데 아무무가 있기 때문에 상대편 들어오는 거 원하는 위치에 깔기 약간 어려울 수가 있습니다. 지금 우꾸우꾸 선수 위치 되게 좋죠. 살짝 안 보이게 숨어있다가 플래시 궁 썼고, 50이랑 올라프 들어왔지만 이제 딜이 나오거든요. 퍼플팀이. 퍼플팀 딜이 강하기 때문에 들어온 50이랑 올라프 둘 다 빠르게 녹여버렸고요. 용 가져갑니다. 방금은 우꾸우꾸 선수 아무무가 완전 대박이었죠.
빨간 팀이 드래곤을 처치했습니다.
지금 딱 요 옆에 살짝 숨어있다가 바로 플래시 사용하면서 상대편 모두를 궁극기로 묶어내는 좋은 모습 보였습니다. 아무무 initiating으로부터 올라프가 자유롭다고 말씀을 드렸지만 역시 올라프가 잘 커야 되는 일이고 지금 올라프가 그렇게 또 압도적으로 잘 크거나 이런 편은 아니죠. 그렇기 때문에 그 아무무 궁으로부터 지금 자유로운 상황이 아니에요. 포지셔닝에 신경을 쓰면서 게임을 해야 됩니다. 지금 방금 전투로 킬뎃에서 다시 앞서가면서 글로벌 골드 약간 벌려졌던 걸 다시 조금 좁혀놨습니다. 1000골드 차이 정도예요. 거의 차이가 안 난다고 볼 수 있죠. 한타가 중요합니다. 지금 계속.
<coughs> 긴박한 상황이죠. 이제 지금 계속 이제 바론 근처에서 계속 작업을 펼치고 있어요. 양팀 모두. 네, 이렇게 되면은 이거는 확실히 퍼플팀이 유리하죠. 이 전투는 이렇게 되면 올라오다가 버섯을 밟고 지원이 늦어질 수 있거든요. 그렇죠. 버섯 밟았죠. 지금은 녹색 와드를 살 필요 없고 핑크 와드만 계속 사야 됩니다. 지금 블루팀 같은 경우에는 이런 식으로 계속 게임이 길어지게 되면 버섯 때문에 어쨌든 분명히 손해를 볼 수가 있어요. 아, 이거 베인 강력하죠. 강력하죠. 하지만 잔나 밀어내고 살려줍니다. 올라프 들어왔고요. 하지만 올라프 옆구리에서 잘 치고 들어왔고요. 포지션 안 좋죠. 포지션 안 좋죠. 지금 퍼플팀 포지션 되게 안 좋아요. 그렇지, 너의 아빠 500 2명 띄우고 50 티모 잡아내고요. 전투 승리로 가져가는 블루팀. 아, 이게 베인의 어떤 강력함을 너무 무시한 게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드네요. 근데 지금 퍼플팀 같은 경우에 아까 방금 이 삼거리 부시 쪽에서 위아래로 갈리게 되면서 상당히 안 좋은 모습 보였죠. 한타를 좀 더 집중력 있게 해야 됩니다. 아까 용 앞에서 했을 때처럼 상대방 시야를 좀 더, 상대방 위치를 좀 더 잘 파악하고 들어가는 게 필요해요. 올라프가 이제 방템이 좀 나오고 있습니다. 올라프 워모그도 나왔죠. 워모그에 슈렐에 솔라리까지 나왔기 때문에 이 정도면 이제 일단 좀 위협적인 느낌을 줄 수가 있죠. 충분히.